가수 김호중이 갑작스럽게 태진아 선배의 집을 방문한 사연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최근 뽕숭아 학당 촬영을 마친 김호중은 특별한 이유로 태진아 선배의 집을 찾아갔습니다. 김호중의 매니저는 집에 가는 길에 김호중의 신곡에 대해 조언을 준 태진아 선배에게 감사 인사를 전하고자 선물을 준비했다고 밝혔습니다. 김호중은 태진아 선배의 초청을 받아 그의 가족들과 함께 즐거운 식사를 했습니다. 식사 자리에서 태진아 선배는 김호중에게 계약이 만료되면 TV조선을 빨리 떠나라고 조언했습니다. 그는 TV조선이 TOP6를 많이 이용하고 있다며 TV조선과 시간을 연장하지 말라고 덧붙였습니다. 또한 태진아 선배는 자신도 TV조선과 여러 차례 협업하면서 이용당했다고 언급하며 TV조선의 프로그램에 출연 제한을 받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김호중은 태진아 선배의 충고를 듣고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김호중은 TV조선과의 작업에서 아티스트들이 겪은 어려움을 이제야 이해하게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태진아 선배의 이야기를 들으며 김호중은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앞으로의 진로에 대해 깊이 고민하고 결정을 내리겠다고 다짐했습니다. 태진아 선배의 조언에 따라 김호중과 TOP6는 계약 만료 시기에 TV조선과의 재계약 여부를 신중히 검토하고 있습니다. 현재 대부분의 TOP6 멤버들은 TV조선을 떠나 더 나은 기회를 찾기로 결정했습니다. 영웅은 이미 조선을 탈퇴한 멤버로 확인되었으며 유명 MC분과 김성주도 TV조선과의 협력을 종료한 상태입니다. 이들은 새로운 기회를 찾아 더욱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김호중은 이번 경험을 통해 많은 것을 배웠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앞으로도 팬들과 함께 성장하며 더 좋은 음악과 무대를 선보이겠다고 다짐했습니다. 팬들은 그의 결정과 앞으로의 행보를 응원하고 있습니다. 이번 경험을 통해 김호중은 더욱 성숙해졌으며 그의 음악적 여정은 이제부터가 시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는 이번 일을 계기로 다양한 음악적 시도를 하며 더 많은 사람들에게 자신의 음악을 알리고 싶다고 밝혔습니다. 팬들에게도 항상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그들의 응원이 큰 힘이 된다고 말했습니다. 김호중은 앞으로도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며 더 나은 아티스트로 성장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이번 경험을 통해 그는 더욱 단단해졌으며 앞으로의 활동이 더욱 기대됩니다. 그의 음악적 여정은 이제부터가 시작입니다.